안녕하세요, 울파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제가 타고 나온 바이크가 다르죠? 네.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기로 했던 제가 이제 근교발이나 이제 가까운데 발이 갈 때 타려고 이제 출퇴근용 타려고 이제 가져온 바이크가 이제 로얄엔필드 회사의 이제 클래식 350이라는 바이크인데요. 제가 바이크를 많이 안 타봤거든요. 이제 작년에 입문을 해서 거의 R차류만 타다가 클래식 바이크도 뭔가 한번 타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던 도중에 이제 리터급 R차 타다가 이제 쿼터급을 타면 너무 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클래식 500을 알아봤는데, 근데 그 클래식 500이 그 진동이 엄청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클래식 350 디자인을 보고 반해서 사게 됐습니다. 근데 요 며칠 제가 영상을 좀 못 올리고 이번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데 마이크가 그 녹음 마이크가 고장이 났었어요. 핀이 고장이 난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마이크를 새로 장만을 해서 설치를 하고 이제 오늘 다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클래식 350 바이크를 데리고 온 지는 한 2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2주? 2주 좀 더 됐나? 일단 그러면서 제가 친구들이랑 반빠리도 타보고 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되게 만족스럽게 타고 있고, 이 바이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본다면, 저는 사실 바이크를 많이 타본 사람은 아니라서 단기통의 고동감 이런 느낌이 뭔지 몰랐는데 타다 보니까 그걸 좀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제가 타기에는 단점은 거의 없어요. 왜냐면 R차도 엄청 빨리 달리는 스타일도 아니지만 근데 리터를 타다가 클래식 350을 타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속도감은 답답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 바이크를 추천한다면 이제 바이크를 막 입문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125cc를 타다가 올라오시는 분이나 아니면 이종 소형을 취득하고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이제 바이크를 알아보거나 이제 입문을 하신다 하면 이 로얄엔필드 클래식 350이 생각보다 이제 빵도 괜찮고, 크기라고 하죠. 크기도 나쁘지 않고 속도감도 저는 그렇게 답답하진 않아요, 사실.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답답하지 않고 재밌게 타실 수 있는 바이크지 않을까 이렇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사실 바이크를 성능을 잘 모르다 보니까 웬만하면 디자인 보고 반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제 S1000RR 짝눈도 저는 처음부터 그 디자인만 보고 바이크를 입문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클래식 350도 디자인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구매하게 되었고, 그리고 빨리 달리기에는 조금 저는 힘들어요. R차는 수그리고 타면 되는데 이거는 주행풍을 제가 다 맞아야 돼가지고 조금 버겁더라고요, <laughs> 세게 달리면. 요즘은 날씨가 좋아서 바람 맞으면서 타기 좀 괜찮지만 조금 쌀쌀하거나 추울 때는 타는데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만족스럽다. 저는 22년식 이제 8,000km 정도 탄 거를 구매했는데 제가 듣기로는 로얄엔필드 부품이 조금 생각보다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오토바이 가격대에 비해서 수리비는 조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오토바이 타면서 크게 문제되지 않는 것들은 그냥 고치면서 타면 되니까. 그리고 오토바이 타는 것 자체가 일단 돈이 들어요. <laughs> 바이크를 입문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오토바이만 산다고 다가 아닙니다. 진짜. 저도 작년에 바이크를 입문했지만 저는 30대 초반에 이제 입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뭣도 모르고 그냥 바이크만 덜컥 삽니다. 예, 모든 사람들이 그렇겠죠? 바이크만 사면 다 되는 줄 알아. <laughs> 하지만 이제 바이크를 샀으니 장비를 사셔야겠죠? 바이크 장비 사시면 이제 헬멧, 상의, 보호대가 들어가 있는 상의, 보호대가 들어가 있는 하의, 그리고 부츠, 장갑, 이렇게만 사도 그냥 100만원 정도는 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예, 싸게 맞춰도. 그래도 위험했을 때, 사고 났을 때 만약에 병원비가 더 나오는 것보단 장비로 몸을 좀 더 그래도 덜 다치게 지키는 게 낫겠죠. 예. 그렇게 사고 이제 바이크를 등록하러 가게 되면 어쨌든 그 보험을 먼저 등록을 해야 해요. 그래서 보험 등록하는데도 저가 이제 30대 초반에 처음으로 이제 1인차 보험을 들었다 보니까, 근데 저는 또 이제 종합보험이 어떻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한 70만원 돈을 냈던 것 같아요. 70만원 정도 내고 보험을 다 들고 탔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바이크값, 장비값, 보험값 이렇게 해갖고 벌써 몇백만 원 들었죠. 바이크는 금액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리고 나서 이제 바이크를 즐기시면 되는데, 근데 사실 바이크를 타시다 보면 그 장비에 돈을 쓰고 보험비를 내고 이런 거 솔직히 별로 신경 안 씁니다. 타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그걸 불구하고도 이제 감안하고도 이제 탈만한 취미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지금 바이크 타면서 1년 동안 너무 재밌게 타고 뭐 좋은 사람들 만나고 뭐 제가 못 보던 그런 풍경들도 보고 바이크 타고 나서 약간 그래도 이제 삶이 조금 더 즐거워진 것 같긴 해요. 항상 집에서 게임하고 뭐 그러다가 차라리 바이크를 타니까 그냥 바람 맞으면서 선선하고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하고 카페 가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바이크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이 로얄엔필드 350 클래식 350이 생각보다 괜찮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